쥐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펜타클 삼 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당신에게 도움을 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당신도 도움을 주지만 상대방의 도움으로 일이 잘 진행이 됩니다. 걱정은 하지 마세요. 오늘은 당신이 원하는 대로 잘 되는 날입니다. 금전운. 원하던 금액을 받을 수 있으나 들어오는 돈만큼 새어나가는 돈도 생깁니다. 계획을 잘 세워 새는 돈이 없도록 해야 합니다. 연애운. 두 분은 서로에게 좋은 친구이자 연인입니다. 상대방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어 답답한 마음이 생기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직장운. 하고 있는 일이 무난하게 잘 진행이 되나 주장이 강한 사람이 있습니다. 하지만 어쩔 수 없는 상황이므로 잘 구슬려 일에 차질이 없도록 하세요. 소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검 기사 카드가 나왔습니다. 급한 마음에 실수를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처리해야 할 일들이 많지만 차분하게 진행하셔야 합니다. 당신에게는 시간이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당신은 능력이 있는 사람입니다. 이번 일도 잘 처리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희생으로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고맙습니다. 금전운. 미래에 대한 계획으로 마음이 급합니다. 지금 힘이 들더라도 밝은 미래가 기다리고 있으니 차분히 작은 계획을 하세요. 연애운. 연인관계라면 당신이 무심코 한 말에 상대방이 힘들어할 수 있다고 합니다. 기분 나쁜 일이 있더라도 연인에게 함부로 얘기하면 안 됩니다. 마음속의 아픔을 자존심을 내려놓고 얘기해보세요. 직장운. 상사의 눈에 거슬리는 행동을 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생각이 맞더라도 다른 사람의 의견도 반영해야 합니다. 하지만 결국 당신의 계획대로 진행이 되니 주변 사람과 잘 화합하여 잘 처리해야 합니다.
호랑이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완드 팔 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지금 진행하고 있는 일이 있다면 서두를 필요가 있습니다. 하지만 무작정 서두르면 안 됩니다. 계획을 세워서 움직여야 합니다. 곧 당신의 목표대로 일이 잘 진행됩니다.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잘할 수 있습니다. 금전운. 그동안의 결실이 점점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제 곧 당신이 원하는 목표에 다다릅니다. 조금 더 기운을 내서 활기차게 오늘을 맞이해보세요. 연애운. 당신은 연인에게 행복하고 만족스럽게 대해주었습니다. 상대방은 당신을 여전히 믿고 있고 사랑하고 있습니다. 행복한 오늘입니다. 직장운. 그동안 바쁜 일들이 많았습니다. 이제 결과로 보여줄 때입니다. 당신의 계획대로 잘 되었으니 걱정하지 마세요. 당신은 훌륭한 사람입니다. 토끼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펜타클 팔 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당신은 성실한 사람입니다. 꾸준히 노력하여 이득을 보았습니다. 앞으로도 잘 될 것입니다. 하지만 당신에게 여유를 주세요. 시간은 되돌릴 수 없습니다. 하루하루를 소중하고 행복하게 보내세요. 금전운. 당신의 성실함으로 지금 이 자리까지 왔습니다. 작은 것도 아끼며 성실히 살아왔습니다. 당신을 칭찬합니다. 이제 당신을 위해, 가족을 위해, 주변 지인들을 위해 조금은 베풀어 보세요. 연애운. 연인이 외로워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연인을 위해 당신의 따스함을 보여주세요. 나의 편이 되어주는 소중한 사람입니다. 직장운. 성실하고 능력 있는 모습에 동료들과 윗사람의 평가가 좋습니다. 하지만 너무 앞만 보며 달려가는 성향이 있습니다. 주변 상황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살펴보며 일하셔야 합니다. 앞으로의 미래가 더욱 기대됩니다.
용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십구. 태양카드가 나왔습니다. 웃음이 절로 나는 하루입니다. 내 뜻대로 순탄하게 진행이 되어 기분 좋은 하루입니다. 오늘은 불안과 걱정을 떨쳐버리세요. 순수한 마음으로 다가가 보세요. 오늘은 다 받아줄 수 있는 하루입니다. 금전운. 고민해오던 문제들이 잘 해결이 될 수 있습니다. 좋은 소식도 들려옵니다. 연애운. 연인이라면 더욱 사이가 좋아집니다. 상대방을 웃을 수 있게 하는 방법은 의외로 간단할 수 있습니다. 처음 시작했던 그 마음, 그 순수한 마음으로 연인을 대하세요. 솔로이신 분은 새로운 인연을 만날 수 있습니다. 좋은 관계로 발전될 수 있습니다. 자신의 마음을 솔직하게 표현해 보세요. 직장운. 계획대로 일이 잘 되어갑니다. 주변에서 당신을 도와주려는 사람이 있습니다. 당신은 운이 좋은 사람입니다. 취업을 기다리고 있다면 좋은 소식이 들려옵니다. 기회를 꼭 잡으세요. 뱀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영. 광대카드가 나왔습니다. 현실에 대한 답답함이 있습니다. 누구나 어려움은 있다고 합니다. 지금껏 잘해왔습니다. 열심히 노력해도 주변 사람, 가까운 사람이 알아주지 못한다고 괴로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언젠가는 당신의 빛나는 노력을 알아주는 날이 반드시 찾아옵니다. 현실을 벗어나고 싶지만 여건이 도와주질 않습니다. 순수한 마음에서 시작한 일에 상처를 받을 수 있으니 오늘은 무모한 도전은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금전운. 마음만 앞서는 날입니다. 성급하게 해결하려 하지 말고 주변 사람의 조언을 참고하세요. 차분히 생각하다 보면 해결책이 나옵니다. 자신의 수준을 파악하여 적절한 수준에서 마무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연애운. 어딘가에 구속되는 것을 싫어하는 성격입니다. 마음에 담아두고 있는 사람이 있어도 발전되는 관계가 되지 않습니다. 천천히 다가가 보세요. 서두른다고 좋아지지 않습니다. 상대가 무엇을 원하는지 잘 관찰해 보세요. 직장운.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마음만 앞서는 날입니다. 꼼꼼히 살펴보며 어딘가 빠진 곳이 없나 잘 살펴보세요. 마무리가 잘 되지 않을 수 있으니 신중히 일을 진행하세요. 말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이. 여사제 카드가 나왔습니다. 문서적인 일로 고민이 되는 하루가 될 수 있습니다. 좋은 선택을 하는 당신입니다. 오늘도 좋은 방향으로 잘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냉정하게 판단하여 진행하세요. 객관적으로 보셔야 합니다. 금전운. 어려운 문제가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의 노력으로 잘 해결이 됩니다. 중간에 방해를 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으나 당신의 판단으로 잘 극복이 됩니다. 조금만 더 힘을 내세요. 해결할 수 있습니다. 연애운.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에 마음이 아플 수 있습니다. 잊을 때는 냉정해야 합니다. 나와는 맞지 않는 사람입니다. 정신적으로 의지할 수 있는 사랑이 필요합니다. 힘이 들 때는 종교의 힘을 빌어도 좋겠습니다. 직장운. 당신의 판단이 필요한 날입니다. 주변에서 악담이 들리더라도 무시하세요. 좋은 말만 듣고 좋은 판단만 하면 됩니다. 할 수 있습니다. 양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이십 일 세계 카드가 나왔습니다. 당신의 생각대로 일이 잘 되어갑니다. 당신의 생각이 맞았습니다. 마음을 편히 가지세요. 세상은 당신의 편입니다. 새로운 계획을 세워 더 큰 세상으로 나가세요. 밝은 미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금전운. 계획대로 진행이 됩니다. 기다리던 돈을 받을 수도 있게 됩니다. 연애운. 연인관계라면 좋은 소식이 들려옵니다. 서로의 사랑이 더욱 깊어지게 됩니다. 즐거운 날입니다. 작은 파티를 하여 서로를 소중히 여겨주세요. 솔로이신 분은 결혼까지 생각하게 되는 소중한 인연을 만날 수 있습니다. 직장운. 계획대로 진행되어 성공적으로 마무리됩니다. 힘들었던 지난날은 잊으세요. 앞만 보며 힘차게 나아가세요.
원숭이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완드 사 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축하를 받거나 칭찬을 받는 등 주변 사람과의 관계에서 좋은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현재의 성과에 만족하고 있습니다. 더 나은 계획으로 미래를 준비해 보세요. 당신의 앞길은 훌륭하고 행운이 가득 차 있습니다. 금전운. 걱정했던 문제가 해결되거나 노력했던 일이 보상으로 다가옵니다. 오늘 하루는 당신에게 선물을 해보세요. 연애운. 기존 연인들은 사이가 더욱 좋아지는 좋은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서로를 존중하며 행복하게 웃으면서 보내세요. 솔로이신 분은 새로운 좋은 인연을 만나거나 친구 같은 관계에서 연인 사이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직장운. 당신이 원하는 대로 일이 잘 마무리될 수 있으니 걱정은 하지 마세요. 취업을 준비하고 계신다면 원하던 곳에서 좋은 소식이 들려옵니다. 닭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십오. 악마 카드가 나왔습니다. 하고자 하는 욕심은 많이 있지만 내 뜻대로 잘 되지 않아 힘든 상태입니다. 적극적으로 현 상황을 이겨내려는 욕심도 없습니다. 유혹이 있더라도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기셔야 합니다. 시간이 가고 있습니다. 용기를 내보세요. 할 수 있습니다. 금전운. 지출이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나갈 수 있습니다. 주변의 유혹으로 무리하게 돈을 쓰다간 힘든 시기가 올 수 있습니다. 마음고생을 할 수 있으니 적절한 선에서 마무리하세요. 연애운. 연인이라면 서로의 구속이 답답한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상대방 이야기를 귀 기울여 잘 들어보세요. 어떤 점이 서운했는지 솔직히 이야기하며 서로의 마음을 헤아려 주세요. 직장운. 자신이 생각했던 방향으로 되지 않아서 답답한 상황입니다. 상대방에게 끌려다니는 상황입니다. 정신을 잘 차리셔야 합니다. 잘못 처리하다간 내가 뒤집어 쓸 수 있습니다.
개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구. 은둔자 카드가 나왔습니다. 외롭고 답답한 하루입니다. 노력은 했지만 결과는 뻔한 상황이 당신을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 이제껏 잘 해결해 왔습니다. 눈앞의 상황만 보지 말고 멀리 내다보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기운을 내세요. 금전운. 여러가지 지출로 힘이 듭니다. 상황이 안 좋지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연애운. 연인이 있다면 답답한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마음의 소리를 들을 수 없습니다. 상대방 입장이 되어 생각해 보세요. 자존심을 버리고 먼저 마음을 열어보세요. 직장운. 일이 생각대로 되지 않아서 힘이 들 수 있습니다. 고집을 피운다고 해결되지 않습니다. 결국 당신이 해결해야 할 문제입니다. 상황을 잘 파악하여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습니다. 돼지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검 에이스 카드가 나왔습니다. 당신의 생각이 옳은 것이니 확신을 가지고 진행하세요. 생각만 하고 행동으로 옮기지 않으면 나의 미래는 점점 멀어져만 갑니다. 좋은 미래가 기다리고 있으니 용기를 내세요. 금전운. 생각만큼 돈이 모이질 않지만 생각 없이 돈을 쓰다 보면 어느새 바닥을 보입니다. 현실을 파악해야 합니다. 계획성 있는 소비가 필요합니다. 연애운. 연인이 있다면 당신의 생각만 주장하지 마세요. 연인의 생각도 들어주며 원하는 게 무엇인지 충분히 파악해야 합니다. 서로의 이해와 관심이 필요한 오늘입니다. 직장운. 당신이 진행한 일이 좋은 성과를 내어 잘 되어갑니다. 주변에서도 환영받는 일이 됩니다. 계획대로 잘 진행하세요. 원하는 직장이 있다면 당신은 충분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한번 도전해보세요.